42년 동안 단 한 번도 적자를 낸 적 없던 기업이 있었습니다. 리어카 한 대로 시작해 안양의 랜드마크가 된 삼덕제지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가 문을 닫는 데 걸린 시간은 고작 46일이었습니다. 한 달 반 만에 60명의 가장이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노조는 확신했습니다. 우리가 생산 라인을 쥐고 있는데 설마 문을 닫겠어? 하지만 그 설마가 현실이 되었습니다. 42년 신뢰가 어떻게 46일 만에 산산조각 났는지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2003년 어느 날 안양시 만안구의 한 공장 앞은 꽹과리 소리로 가득했습니다. 노동자들은 머리띠를 두르고 구호를 외쳤습니다. 임금 인상, 근로조건 개선. 그들의 목소리는 높았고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우리가 없으면 공장이 안 돌아가는데 설마 회사가 문을 닫겠어? 숫자는 이미 경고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42년 흑자, 46일 폐업. 이 극단적인 대비가 말해주는 건 단 하나입니다. 누군가는 상황을 완전히 잘못 읽었다는 것입니다. 삼덕제지는 1961년 전재준 회장이 세운 회사였습니다. 황해도 개성 출신인 그는 어려서부터 종이 도매업에 종사했습니다. 부도난 인쇄용지 업체를 인수해 삼덕제지를 설립했고 폐지를 수거해 재생용지를 만드는 사업으로 42년간 꾸준히 성장했습니다. 안양 시민들에게 삼덕제지의 굴뚝은 지역 경제의 상징이었습니다. 매일 연기를 내뿜는 그 굴뚝은 일자리가 있다는 증거였고 월급이 나온다는 신호였습니다. 하지만 숫자만으로는 보이지 않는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사람 사이의 관계입니다. 회사와 노동자 사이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신뢰라는 자산이 있었습니다. 이 신뢰는 회계 장부에 나타나지 않지만 어쩌면 현금보다 더 중요한 자산이었습니다. 1997년 IMF 외환위기 때 이 신뢰가 빛을 발했습니다. IMF 외환위기란 한국이 외국에서 빌린 돈을 갚지 못해 국가 경제가 휘청였던 사건입니다. 당시 한국 경제는 바닥을 쳤습니다. 수많은 기업이 문을 닫았고 길거리에는 실직자가 넘쳐났습니다. 삼덕제지도 위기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자금이 부족했고 구조조정 압박이 거셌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노조가 먼저 나섰습니다. 상여금을 반납하겠다고 했습니다. 상여금은 월급 외에 추가로 받는 보너스 같은 돈입니다. 회사가 살아야 우리도 살 수 있다며 허리띠를 졸라맸습니다. 경영진도 화답했습니다. 고통을 함께 나누자며 임원급여를 삭감했습니다. 그렇게 삼덕제지는 IMF의 파도를 함께 넘었습니다. 이때 쌓인 신뢰는 대단했습니다. 노동자들은 회사를 믿었고 회사는 노동자들을 믿었습니다. 힘들 때 서로 손을 잡아준 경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신뢰 자본은 6년간 차곡차곡 쌓여갔습니다. 하지만 2003년 균열의 조짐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틈이 벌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직은 눈에 띄지 않는 미세한 금이었지만 이 금은 곧 건물 전체를 무너뜨릴 균열로 확대될 운명이었습니다. 꽹과리 소리는 점점 커졌고 경고의 목소리는 그 소음 속에 묻혀갔습니다. 그렇다면 삼덕제지는 어떻게 42년간 흑자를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 성공 비결은 의외로 단순했습니다. 남들이 버린 것에서 가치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폐지를 수거해 재생용지로 만드는 사업은 원재료비가 거의 들지 않았습니다. 버려진 종이가 곧 돈이었습니다. 1960년대 한국은 모든 것이 부족했습니다. 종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전재준 회장은 이 틈새를 정확히 파고들었습니다. 작은 공장에서 재생용지를 만들었고 품질은 최고급이 아니었지만 가격은 저렴했습니다. 포장재, 골판지, 환지, 화장지 원단. 고급스러움보다 실용성이 필요한 시장에서 삼덕제지의 제품은 날개 돋친 듯 팔렸습니다. 사업 구조도 탄탄했습니다. 재생용지 산업은 경기 변동에 상대적으로 강했습니다. 경기가 좋으면 포장재 수요가 늘었고 경기가 나빠도 사람들은 화장지를 써야 했습니다. 게다가 환경 규제가 강화될수록 재생용지에 대한 관심은 높아졌습니다. 시대가 삼덕제지의 편이었습니다. 안양이라는 입지도 중요했습니다. 서울과 가까워 물류비가 적게 들었습니다. 물류비란 물건을 운반하는 데 드는 비용입니다. 수도권의 폐지를 쉽게 수거할 수 있었고 완제품을 빠르게 납품할 수 있었습니다. 공장 부지도 넓었습니다. 1만 9천 제곱미터가 넘는 규모로 확장이 필요하면 언제든 설비를 늘릴 수 있는 여유가 있었습니다. 전재준 회장의 경영 철학도 한몫했습니다. 그는 무리한 확장을 하지 않았습니다. 빚을 내서 사업을 키우는 대신 번 돈으로만 투자했습니다. 그의 철학은 단순했습니다. 사람은 모름지기 제 능력 안에서 살아가야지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된다. 덕분에 삼덕제지는 부채 비율이 낮았습니다. 부채 비율이란 회사가 가진 자산 대비 빚의 비율입니다. IMF 때 다른 기업들이 줄줄이 쓰러진 이유는 과도한 빚 때문이었습니다. 삼덕제지는 그 함정을 피해갔습니다. 직원들과의 관계도 남달랐습니다. 전 회장은 현장을 자주 찾았습니다. 노동자들의 이름을 외웠고 가족 사정까지 챙겼습니다. 명절이면 선물을 돌렸고 경조사에는 빠지지 않고 얼굴을 비췄습니다. 노동자들 입장에서 전 회장은 멀리 있는 사장님이 아니라 함께 일하는 어른이었습니다. 이런 관계는 생산성으로 이어졌습니다. 노동자들은 회사 일을 자기 일처럼 여겼습니다. 기계가 고장나면 밤새워 고쳤고 납기가 촉박하면 특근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별도의 감시나 관리가 필요 없었습니다. 신뢰가 곧 효율이었습니다. 42년간 흑자. 이 기록은 단순히 운이 좋아서 가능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시장을 정확히 읽은 안목, 보수적이면서도 꾸준한 경영, 그리고 노사 간의 두터운 신뢰. 이 세 가지가 삼덕제지를 지탱하는 기둥이었습니다. 하지만 기둥이 아무리 튼튼해도 땅이 흔들리면 버틸 수 없습니다. 2003년 삼덕제지의 땅 밑에서 지각 변동이 시작되었습니다. 겉으로는 여전히 굴뚝에서 연기가 피어올랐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균열이 번지고 있었습니다. 2003년 삼덕제지 노조에 중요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상급단체인 민주노총에 가입한 것입니다. 민주노총은 한국에서 가장 큰 노동조합 연합체 중 하나로 강경한 투쟁 노선으로 유명했습니다. 상급단체란 여러 개별 노조를 묶어서 대표하는 큰 조직을 말합니다. 가입 자체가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노동자들이 더 큰 조직에 소속되어 목소리를 높이는 것은 당연한 권리입니다. 문제는 그 이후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삼덕제지만의 독특한 노사 문화가 흔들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민주노총의 기본 전략은 투쟁을 통한 쟁취였습니다. 요구하고 거부당하면 파업한다. 파업이 길어지면 회사가 손해를 본다. 손해가 커지면 결국 협상 테이블로 나온다. 이 전략은 많은 사업장에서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노동자들은 파업을 통해 임금 인상과 근로조건 개선을 이끌어냈습니다. 하지만 이 전략에는 전제 조건이 있었습니다. 회사가 망하지 않을 것, 사측이 협상할 의지가 있을 것. 대기업이나 공기업에서는 이 전제가 대체로 맞았습니다. 삼성이 파업 때문에 망할 일은 없었고 공기업은 정부가 뒤를 봐주었습니다. 삼덕제지는 달랐습니다. 60명 남짓한 중소기업이었습니다. 창업주가 직접 경영하는 회사였고 창업주의 나이는 이미 80세였습니다. 대기업과 같은 잣대로 협상 전략을 짜는 것은 위험했습니다. 상급 단체 가입 후 노조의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회사가 살아야 우리도 산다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왔습니다. 이제는 투쟁에서 쟁취하자는 구호가 그 자리를 대신했습니다. 6년 전 IMF 때 상여금을 반납하던 노조와 같은 노조라고 보기 어려웠습니다. 물론 노조만 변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회사 측에서도 불만이 쌓여가고 있었습니다. 전재준 회장은 80세의 나이였습니다. 젊었을 때는 노동자들과 부대끼며 밤을 새워도 끄떡없었지만 이제는 체력적으로 한계가 왔습니다. 오랜 세월 회사를 일군 자부심도 있었습니다. 내가 이 회사를 만들었는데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하나 하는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신뢰관계가 적대관계로 바뀌어가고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문제가 생기면 머리를 맞대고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이제는 서로를 의심하고 최악의 경우를 상정하며 대응했습니다. 대화는 줄었고 문서와 공문이 그 자리를 채웠습니다. 이때 양측이 멈추고 대화를 시도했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결과는 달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양측 모두 브레이크를 밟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엑셀을 더 세게 밟았습니다. 치킨 게임이 시작된 것입니다. 치킨 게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두 대의 자동차가 마주보고 달리다가 먼저 핸들을 꺾는 쪽이 지는 게임입니다. 꺾지 않으면 둘 다 충돌합니다. 하지만 꺾으면 겁쟁이가 됩니다. 이 게임에서 이기는 방법은 하나입니다. 상대방이 저 사람은 진짜 안 꺾을 거야 라고 믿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상대가 먼저 핸들을 돌립니다. 2003년 삼덕제지에서 벌어진 일은 바로 이 치킨 게임이었습니다. 노조의 계산은 이랬습니다. 파업이 길어지면 회사가 손해를 본다. 납품을 못하면 거래처를 잃는다. 사측은 결국 협상 테이블로 나올 수밖에 없다. 우리가 버티면 이긴다. 이 논리는 과거 경험에 기반한 것이었습니다. 많은 사업장에서 이 전략이 통했습니다. 회사의 계산은 달랐습니다. 전재준 회장은 80세였습니다. 자녀들은 다른 일을 하고 있었고 가업을 물려받을 생각이 없었습니다. 굳이 이 싸움에서 이겨야 할 이유가 있었을까요? 회장 입장에서는 차라리 정리하는 것이 나을 수도 있었습니다. 양측 모두 상대방의 패를 잘못 읽었습니다. 노조는 사측이 결국 물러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설마 공장 문을 닫겠어? 그렇게 되면 사장도 손해인데. 사측은 노조가 적당히 타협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이 정도 조건이면 됐지. 더 이상 뭘 바라는 거야. 회사는 나름 성의를 보였습니다. 법정 퇴직금 기준을 상회하는 위로금을 제시했습니다. 법정 퇴직금이란 법으로 정해진 최소한의 퇴직금을 말합니다. 회사는 이보다 더 많은 금액을 제안한 것입니다. 명예퇴직 조건도 파격적이었습니다. 일반적인 기준에서 보면 나쁘지 않은 조건이었습니다. 노조는 거부했습니다. 충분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더 받을 수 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회사가 버티다 버티다 결국 더 좋은 조건을 내놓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밀어붙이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현대차 노조와 삼덕제지 노조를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대차는 직원 수만 해도 수만 명에 달하는 대기업입니다. 파업을 해도 회사가 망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협상력이 막강합니다. 하지만 삼덕제지는 60명 규모의 중소기업이었습니다. 창업주가 마음먹으면 언제든 문을 닫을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치킨 게임에서 가장 위험한 순간은 둘 다 진짜로 핸들을 안 꺾을 때입니다. 삼덕제지는 바로 그 순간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2003년 7월 11일 전재준 회장이 안양시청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모두가 예상했던 내용이 아니었습니다. 협상 재개도 조건 수정도 아니었습니다. 안양 공장을 폐쇄합니다. 공장 부지 전체를 안양시에 기부하겠습니다. 생산 설비는 전라남도 함평으로 이전합니다. 노조는 얼어붙었습니다. 이건 예상하지 못한 전개였습니다. 그들의 시나리오에서 사측은 결국 굴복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파업이 길어지면 손해를 못 버티고 협상 테이블로 나오는 것이 정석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측이 아예 판을 뒤집어 버렸습니다. 전 회장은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장을 경영하면서 42년간 본의 아니게 먼지와 소음을 내뿜어 지역 주민들에게 많은 불편을 주어 미안하게 생각했습니다. 안양 시민들에게 돌려주는 것이 당연합니다. 지금까지의 마음의 빚을 조금이나마 갚은 것 같아 오히려 마음이 가볍습니다. 300억 원 상당의 부지를 기부한다는 발표에 언론은 들썩였습니다. 전재준 회장은 기부 천사로 조명받았습니다. 평생 일군 터전을 시민에게 돌려주는 아름다운 결정이라는 평가가 쏟아졌습니다. 노조 입장에서는 당혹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여론이 순식간에 돌아섰습니다. 사측은 영웅이 되었고 노조는 곤란한 처지에 놓였습니다. 실제로 어떤 사정이 있었는지와 별개로 그런 이미지가 씌워졌습니다. 46일이었습니다. 갈등이 본격화된 시점부터 공장 폐쇄 발표까지 걸린 시간입니다. 한 달 반입니다. 월급 한 번 받기도 전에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60명의 노동자들은 새로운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대부분 50대 전후의 나이였습니다. 제지산업 외에 다른 경력이 없었습니다. 퇴직금을 받았지만 그것으로 남은 인생을 살기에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전재준 회장은 어땠을까요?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기부로 사회에 환원하는 기업인이라는 이미지를 얻었습니다. 80세의 나이에 오랜 갈등에서 벗어났습니다. 물론 42년간 일군 회사를 접는 것이 쉬운 결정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 상황을 보면서 떠오르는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대리인 문제입니다. 이 문제가 삼덕제지 사태의 숨겨진 핵심이었을 수 있습니다. 대리인 문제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경제학에서 자주 쓰이는 용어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내 일을 대신해주는 사람이 정작 나의 이익이 아니라 자기 이익을 위해 행동하는 상황입니다. 회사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주주가 사장을 고용해서 회사를 맡깁니다. 그런데 사장이 주주의 이익이 아니라 자기 연봉과 보너스만 챙기면 그게 대리인 문제입니다. 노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조합원들이 지도부를 뽑아서 협상을 맡깁니다. 그런데 지도부가 조합원의 신익이 아니라 자기 입지와 명분만 챙기면 그것도 대리인 문제입니다. 삼덕제지 노조에서 이 문제가 발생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노조 지도부 입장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상급 단체에 가입한 이상 선명성을 보여줘야 합니다. 선명성이란 자신의 입장을 분명하고 강하게 드러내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타협하면 무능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강경하게 버텨야 인정을 받습니다. 투쟁의 성과가 곧 지도부의 성적표입니다.
하지만 조합원 입장은 다릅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월급입니다. 고용 안정입니다. 가족을 먹여 살리는 것입니다. 투쟁의 명분보다 실질적인 이익이 우선입니다. 적당한 선에서 타협해서 일자리를 지키는 것이 나을 수 있습니다. 이 두 이해관계가 부딪힐 때 문제가 생깁니다. 지도부가 자신의 입지를 위해 과도하게 강경한 노선을 밀어붙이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조합원에게 돌아갑니다. 삼덕제지에서 벌어진 일이 바로 이것이었을 수 있습니다. 죄수의 딜레마도 적용됩니다. 죄수의 딜레마란 게임 이론에서 나온 개념입니다. 두 명의 죄수가 있습니다. 둘 다 입을 다물면 둘 다 가벼운 형을 받습니다. 하지만 한 명이 배신하면 배신한 쪽은 풀려나고 당한 쪽은 중형을 받습니다. 결국 서로를 믿지 못해 둘 다 배신을 선택하고 둘 다 중형을 받습니다. 최선의 결과를 얻으려면 협력해야 하는데 신뢰가 없으면 협력이 불가능합니다. 노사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조와 사측이 협력하면 둘 다 이득입니다. 회사가 잘 되면 노동자도 잘 됩니다. 하지만 서로를 믿지 못하면 최악의 결과가 나옵니다. 삼덕제지처럼 회사가 문을 닫고 노동자도 일자리를 잃는 결과 말입니다. 2003년 민주노총 가입 이후 삼덕제지의 노사관계는 협력 모드에서 대립 모드로 바뀌었습니다. IMF 때는 신뢰 자본이 급격히 소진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본이 바닥났을 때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2024년 현재 노조의 풍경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20년 전 삼덕제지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입니다. 현대자동차 노조를 보겠습니다. 과거 현대차 노조는 강성노조의 대명사였습니다. 매년 파업이 반복되었고 노사 갈등으로 뉴스에 자주 등장했습니다. 그런데 2019년부터 2024년까지 6년 연속 무분규 타결을 기록했습니다. 무분규란 파업이나 분쟁 없이 협상이 마무리되었다는 뜻입니다. 1987년 노조 창립 이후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무슨 변화가 있었던 걸까요? 노조가 약해진 걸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더 똑똑해진 것입니다. 현대차 노조는 이제 데이터로 협상합니다. 회사의 재무제표를 분석하고 업계 평균 임금을 조사하고 경쟁사의 복리후생을 비교합니다. 숫자로 근거를 만들어서 협상 테이블에 올립니다. 이렇게 하면 몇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협상이 감정 싸움이 아니라 논리 싸움이 됩니다. 회사가 정말 못 주는 건지 안 주려는 건지 구분할 수 있습니다. 무리한 요구를 걸러낼 수도 있습니다. 회사 사정이 어려울 때는 양보하고 회사가 잘 될 때는 확실히 받아냅니다. MZ세대 노동자들이 노조에 들어오면서 이런 변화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MZ세대란 1980년대 초반부터 2000년대 초반에 태어난 세대를 말합니다. 이들은 디지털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정보 검색에 능숙하고 SNS를 활용한 여론전에도 익숙합니다. 머리띠 두르고 구호 외치는 것보다 데이터 분석과 미디어 전략이 더 효과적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진짜 이기는 노조는 회사를 죽이는 노조가 아닙니다. 파이를 키워서 더 많이 나눠 갖는 노조입니다. 회사가 망하면 나눌 파이 자체가 사라집니다. 삼덕제지가 그랬습니다. 회사가 돈을 많이 벌어야 임금 인상의 여지도 생깁니다. 이 당연한 사실을 그때는 잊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모든 책임을 노조에게만 돌릴 수는 없습니다. 경영진의 소통 부재, 산업구조의 변화, 세대 간 인식 차이 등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갈등을 풀 기회가 있었는데 양측 모두 그 기회를 놓쳤다는 점입니다. 2024년의 노동 현장은 삼덕제지 때와 많이 다릅니다. 하지만 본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노사관계는 결국 신뢰의 문제입니다. 신뢰가 있으면 어떤 위기도 함께 넘을 수 있고, 신뢰가 없으면 사소한 갈등도 파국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덕제지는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요? 현재 옛 삼덕제지 자리에는 삼덕공원이 있습니다. 안양 시민들의 휴식처입니다. 넓은 잔디밭과 산책로가 있고 아이들이 뛰어노는 놀이터도 있습니다. 공원 중앙에는 특별한 조형물이 서 있습니다. 높이 13m의 굴뚝 모형입니다. 42년간 삼덕제지 공장에서 사용되던 굴뚝의 형태를 축소해서 재현한 것입니다. 그 옆에는 전재준 회장의 흉상도 있습니다. 2010년 향년 87세로 별세한 그의 기부 정신을 기리기 위해 세워졌습니다. 안양시는 전재준 회장이 공장 부지를 기증한 날인 11월 3일을 기부의 날로 지정했습니다. 매년 이날이 되면 시청 앞마당에서 기념 행사가 열립니다. 2025년에는 12회째 행사가 열렸습니다. 기부 문화 확산에 기여한 시민과 기업을 표창하고 성금 기탁식도 진행합니다. 어떻게 보면 아름다운 결말입니다. 시민들은 좋은 공원을 얻었습니다. 전재준 회장은 사회에 환원하는 기업인으로 기억됩니다. 안양시는 도심 속 녹지 공간을 확보했고 기부 문화의 상징적 공간까지 갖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잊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60명의 노동자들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대부분 50대 전후였습니다. 제지 산업 외에 다른 경력이 없었습니다. 재취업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퇴직금으로 버티다가 다른 일을 찾거나 자영업에 뛰어들거나 그 이후의 이야기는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삼덕공원을 거니는 시민들 중에 이 역사를 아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굴뚝 조형물 앞에서 사진을 찍으면서 여기서 일하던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마 거의 없을 것입니다. 공원은 아름답고 과거의 갈등은 잊혀졌습니다. 회사가 망하면 노조도 없습니다. 너무나 당연해서 잊기 쉬운 진리입니다. 노동자의 권리는 소중합니다. 정당한 요구를 하고 목소리를 높이는 것은 당연한 권리입니다.
하지만 그 권리를 행사하는 방법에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42년 신뢰가 46일 만에 무너졌습니다. 신뢰를 쌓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무너지는 것은 순식간입니다. 이것이 삼덕제지가 남긴 교훈입니다. 삼덕제지의 이야기가 단순히 옛날 일로 끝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 비슷한 갈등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노사 갈등, 세대 갈등, 조직 내 소통 단절. 형태는 다르지만 본질은 같습니다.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고 신뢰가 무너지면 어떤 결과가 오는지 삼덕제지가 보여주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이 교훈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노동자의 권리와 경영의 효율성 사이에서 균형점은 어디일까요? 여러분의 주변에도 삼덕제지 같은 상황이 있지 않으신가요? 신뢰가 무너지기 직전의 조직, 대화가 단절된 관계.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한때 세계를 호령했지만 한순간에 무너진 또 다른 기업의 이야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들은 어떤 선택에서 길을 잘못 들었을까요? 이 채널에서는 숫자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 뉴스에서 다루지 않는 기업의 민낯을 파헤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이 더 깊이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